나 헤드셋 안 꼈지? 아! 어쩐지. 아, 내 말을 해달라니까. 내가 뭐 안 챙기면. 아, 거참 사람들 그 헤드셋 안 챙기면 어떡해. 아, 망했어 이번 판. <laughs> 헤드셋 없어도 full farming 가능하냐고? 가능은 하지. 보여줄게요 이번 판에. 그러면
Challenge accepted.
헤드셋 없으면 차라리 뛰는 게 나아. 와우. 일단 챙겨. 요새 이런 거 뭔지 모르겠는데 비싼 게 많더라고요. Hidden stash 어디 있는지 몰라. 요거 여기 hidden stash 어디 있는지 몰라요. 무기 트레일러 옆 파란 펜스 근처. 오케이, 확인.
안녕하세요.
여기잖아. 아, 그러네? 개꿀팁 thank you. 미쳤고! 너무 고맙습니다. 아, 나 그럼 여기 매번 챙길 수 있는 걸 안 챙겼네 내가. 자, 이번 판에 헤드셋이 없어서 그 야외 교전이 굉장히 불리해. 차라리 실내 교전이나. 거긴 애초에 소리가 크니까. 아, 놀랐잖아요 선생님. 거기 왜 서 계세요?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여기에 있는 시체를 먹으면 뭐다? 죽는다. 근데 scav 백팩은 못 참지. 사람이! 어, 헬스 thank you man!
오케이.
어, 뭐야? 형이 여기서 나와? 사람이었고. 제가 말씀드렸죠? 사람이라고?
응, 아니야.
위에 있다.
My strength. Hasty to help me.
머선 일이고! 이게 창문이 왜 깨져? 나 쏜 거야? 나 쏜 거예요? 창문이 왜 깨져?
어림도 없다 녀석아. 뉴비지니? 냄새가 뉴비다 너는.
뭐야 그럼? 신난데요.
대기하고 있는 그게 막 여기서 대기를 하면 어떡해. Tactical waiting에 기본이 안 돼 있는 친구네. 친구야, tactical waiting은 그렇게 하는 게 아니야. 내 시범을 보여줄게. 봐봐. 네가 여기 이렇게 서 있잖아. 그러면은 문이 열렸어. 못 본다니까?
Am I finished the fight?
어디 무슨 일이고? 이, 이, 이게 무슨 일이고? 왜 자꾸 창문이 깨져? 쓰리엠? 귀엽네. 야! 어! 어! 이게 무슨 일이고! 너 그거 어디서 났어? 호스 어디서 났어? 아, 진짜. 맛있다. 맛있어. 가방도 고맙다. 나 이제 죽어도 돼. 여한이 없어. 이거 근데 헤드셋 없었으면 이거 몰랐어. 헤드셋 때문에 아는 거야. 부시럭거리는 소리가 들렸어. 발 끄는 소리가. 빤스에 넣은 옷은 내가 써야지. 이게 오히려 죽으면 기-, 죽으면 기분 좋다니까. 마음이 편해. 이거 팔아야 되는 거 아닌가 싶다가도 내가 쓰면 되지 뭐. 이런 게 기분이 좋아. 볼트 주세요. 볼트 주세요. 어, 드디어 잡았네. 씨, 깜짝이야. 저 소음기 끼고 있어. 에? 퓨얼은 안 주세요. 겁나 쌉니다. 볼트, 볼트, 볼트.
Nope. Nope. Nope.
왔던 길 그대로 돌아가서 스머글러 보트로 갈게요, 이번에도. Nice.
어우, 따뜻해. 어, so hot, warm. Nice. 청결! Nice. 도도랑 배트가 제일 좋아. 도도랑 배트가 제일 좋아. 스크스를 들고서 타르코프로 떠나네. 떠나네. 도도랑 배트가 제일 좋아. 도도랑 배트가 제일 좋아. 탈출은 못해도 타르코프를 좋아해.